자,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공연 잘하죠? 이 공연이 어제 그저께 유럽에서 한 사람당 60만 원에 매매가 됐던 공연이에요. 근데 오늘 여러분 하도 많이 와서 다 받을 수는 없고 10분의 1만 받기로 하는데 저를 주지 말고 이따가 헌금할 때 헌금하시기 바랍니다. 안 돼요? 한 달 후에 세종문화회관에서 할 때는 80만 원, 80만 원. 자, 다시 한번 대구진검교회 공연단에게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여러분 여러 번 뵀지만 오늘은 또 어떤 무기를 들고 나왔을지 우리 개미 청년들의 뮤지컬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파도가 높아지고 거세질수록 선대는 노련해지는 것과 같이 나라가 위기에 처하고 위급해질수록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1020 30 청년들은 더욱 뭉치고 싸우고 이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양을 올려드리기 전에 구호 외치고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는 하면 이겼습니다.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대통령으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자유가 있는 이 땅 대한민국은 한 사람을 위한 나라입니까? 국가 위해, 안보를 위해, 대한민국의 국민 생명을 위해, 사랑하는 나의 민족 대통령직을 걸고 충정의 정신으로 나는 시국선언 국민담화 끝내 비상경을 했소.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정부 완전 탄핵 소추 21건 수십년 탄핵 모자라 이제는 행안부 장관, 국토부 원장, 감사원장, 국방장관까지 탄핵소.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마약 전국 만들려고 범죄 단속 주요 예산 삭감 범죄도시 만들려고 민생 치안 주요 예산 삭감 재해대책 예비비 1조 원 삭감. 이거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돈 잘 버는 심해가스 개발사업 처리 삭감시키고 군축 간부 봉급 수당 당직비 인상을 막고 국회의원 지도 연봉 1억 6천만 원으로 올리라네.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당신 같으면 어찌하겠소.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내가 오죽하면 오죽하면 계엄령을 내렸겠소. 자유가 있는 축복받은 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다시 한번 일어나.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사랑하는 내 가족 위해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보겠소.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나와 함께 해주시오. 정부 관련 탄핵 소추 22건, 지금까지 순식 방탄한 감내도 모자란 이재명 방탄을 위해 판사 협박 검사 탄핵까지 하네. 행안부 장관 방통위원장 감사원장 탄핵 국방장관까지 탄핵 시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마약 천국 만들려고 범죄 단속 주요 예산 삭감, 범죄 도시 만들려고 민생 치안 주요 예산 전액 삭감, 재해대책 예비비 1조 원 삭감. 이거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돈 잘 버는 심해가스 개발사업 처리 삭감시키고 군축 간부 봉급 수당 당직비 인상을 막고 국회의원 지도 연봉 1억 6천만 원으로 올리라네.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당신 같으면 어찌하겠소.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내가 오죽하면 오죽하면 계엄령을 내렸겠소. 자유가 있는 축복받은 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다시 한번 일어나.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사랑하는 내 가족 위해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보겠소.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나와 함께 해주시오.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나와 함께 해주시오.
저희 개미청년단 인사드립니다. 저희 청년들이 3.1절 유관순 선생님의 마음으로 끝까지 자유를 위해 싸워 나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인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하면 저희 만세 3창 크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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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개미 충성! 바로 우양우!
앞으로 가. 주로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앞으로 가 소리 잘 안 해요. 자, 여러분, 제가 밑에 내려가면 자꾸 저보고 사진을 찍자, 전광훈 목사님 보고 사진을 찍자 하는데 찍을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윤석열 대통령과 직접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감옥에서 지금 걸어오시고 계세요. 그래서 포토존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저 지금 이순신 동상, 유관순 문화 그쪽으로 포토존을 한 10개를 만들어 놨어요. 한번 뛰어보세요. 포토존 한번 뛰어보세요. 영어 잘 모르나? 사진 찍는데. 이제 나오네. 자, 요렇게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시간 있는 분은 꼭 옆에 가서 손을 안 움직이더라도 잡는 척하고 찍으라고 그냥. 아시겠어요? 아시겠습니까?
예!
아시겠습니까? 자, 지금 이 광화문 일대가 꽉 차서 할 수 없이 경찰이 여기 세종로 일대를 저 위에 새문안교회 일대가 다 열었습니다. 이쪽도 오늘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 시민단체 시간 김수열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예! 동지 여러분! 이야, 진짜 많이 왔네. 이거 뭐 여기가 바다인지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함성을 주시다! 아, 또 진짜 여러분, 이제 우리나라는 끄떡없습니다. 여러분 얼굴 보는 순간에 문제 없겠습니다. 오늘은 3.1절 100주년, 106주년입니다.